기름기가 많이 묻은 그릇을 효과적으로 닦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기름은 일반적으로 물로는 잘 제거되지 않기 때문에 적절한 방법과 도구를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 준비물. 뜨거운 물 기름을 부드럽게 만드는 데 필요합니다. 주방 세제. 기름 제거에 효과적인 세제를 선택합니다. 스펀지 또는 수세미. 부드러운 면과 거친 면이 있는 제품이 좋습니다. 식초 또는 베이킹소다. 선택사항. 추가적인 기름 제거를 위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른 수건 헹군 후 물기를 제거하는 데 필요합니다. 이. 기름 부드럽게 하기. 먼저 그릇을 뜨거운 물에 담가 기름을 부드럽게 합니다. 이때 물의 온도가 너무 뜨겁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그릇이 열에 손상되지 않도록 하며 약 십에서 십오 분 정도 담가두면 기름이 부드러워져 닦기 쉬워집니다. 삼. 세제 준비. 뜨거운 물에 담가둔 후 그릇을 꺼내고 주방 세제를 적당량 덜어냅니다. 세제는 기름을 분해하는 데 도움을 주므로 충분한 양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제를 물에 희석해도 좋습니다. 사. 기름 제거하기. 스펀지나 수세미를 사용해 그릇을 문질러 기름을 제거합니다. 특히 기름이 많이 묻은 부분은 집중적으로 닦아주세요. 스펀지의 부드러운 면을 사용해 전체적으로 문지른 후 거친 면으로 기름이 많은 부분을 세게 문질러줍니다. 이때 너무 세게 문지르면 그릇에 흠집이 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오. 추가 팁. 기름이 심하게 묻어있는 경우 식초나 베이킹 소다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식초는 기름을 분해하는 데 효과적이며 베이킹 소다는 약간의 거친 질감으로 기름을 긁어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두 가지를 섞어 반죽을 만들어 기름진 부분에 바르고 몇 분간 두었다가 닦아내면 더욱 깨끗해집니다. 육. 헹구기. 기름이 제거된 후 깨끗한 물로 그릇을 헹굽니다. 이 단계에서 세제가 남지 않도록 충분히 헹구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제가 남아있으면 음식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칠. 건조하기. 마지막으로 마른 수건으로 그릇의 물기를 제거합니다. 이때 수건이 깨끗한지 확인하고 그릇을 완전히 건조시켜야 합니다. 물기가 남아있으면 물때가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이렇게 하면 기름기가 많은 그릇을 효과적으로 닦을 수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이러한 방법을 사용하면 그릇을 항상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